우리가 인생의 항해를 하는 갈릴리 바다에 있다 칩시다. 여러분, 인생의 바다에 막 찬바람이 들어오고 뭐 더운 바람이 들어오고 요동치는 어떤 갈릴리 바다, 그건 유도 아니죠. 여러분, 우리가 따라 살아가는 이 땅이 선과 악이 함께 공존하잖아요. 그런 이해관계가 막 거미줄처럼 막 얽혀 있고 풍랑이 없을 수가 있나요? 인생의 항해 어둠을 맞이했다 하더라도, 우리를 막 삼키려는 집채만한 파도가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, 아무리 거센 풍랑이 우리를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두려워 떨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한 번 더 떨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왜? 풍랑을 만나도, 풍랑 없다는 게 아닙니다. 만나도 주님이 거기 계신. 눈에 안 보인다고 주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. 영안을 열고 나서 주님이 물 위로 걸어오는 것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그리고 그 주님을 내 인생의 항해 선장으로 영접하는 거죠. 그저 주님더러 빨리 빨리 그게 아니고 내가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. 그것이 물 위라도.